안녕. 니 왜 이렇게 예뻐? 이리 와봐. 우리 자주 만났었잖아. 어? 아이게게게. 막판에 만나고 가네. 어? <laughs> 귀 잘려가지고. 어? 중성화 수술했어. 어? 이리 와봐. 어? 아이고 예뻐라. 어? 냄새가 나요? 멍멍이 냄새가 날 건데. 어? 아이고 그랬어 아기. 아이고 귀여워라. 어? 이리 와봐. 응, 그랬어. 아, 저기 또 온다, 한 마리. 회색이. 응? 안녕, 회색이. 이리 와요. 우리 자주 만났지? 어? <laughs> 우리 회색이도 중성화 수술이구나. 그치? 응, 그랬어. 회색아. 아하, 똥꼬 냄새 맡는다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오늘 마지막 날 다 만나네. <laughs> 응? 안돼, 어디가? 어디 가니? 이리 와. 회색이 이리 와. 아다다다. 회색이? 회색이? 놀래봤어. 아이고, 야, 모기 있다. 아이고, 모기 있다. 잡았다. 아, 모기 아니구나. 아다디보요? 아다디도디? <laughs> 아이고, 띠띠띠띠. 예뻐, 예뻐. 맛있는 거 달랐고요. 맛있는 거 없어요, 지금. 없잖아. 맛있는 거 있으면 죽긴데. 어, 맛있는 거 없다, 지금. 응? 맛있는 게 없어. 어떡하면 좋냐. 응? 마지막 그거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인데. 맛있는 게 없죠요. 회색이 이리 와. 회색이 이리 와. 알지. 아이고, 우리 회색이는 부르면 잘 오지. 회색이 이리 와. 흰눈이, 흰눈이도 이리 와. <laughs> 회색아, 회색이 이리 와. 회색이 언니한테 와요. 안 와? 그럼 난 간다. 응, 간다 하면 또 온대. 간다 이제. 응, 가지마. 가지마. <laughs> 가지마요. 간다 하니까 왜 옆에 오는데? 응?
응? <laughs> 회색이. 아이고, 우리 회색이, 우리 회색이다. 응, 우리 흰눈이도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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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뻐라, 아이고, 이뻐라. 아, 냥냥냥. 애교쟁이. 애교쟁이. <laughs> 귀여워. 아유, 애교쟁이. 이거 어떡하면 좋노, 이거. 이거 놔두고 어떻게 가노. 요 귀염둥이들. 귀염둥이들. <laughs> 예뻐라. 아, 예뻐라. 귀여워 죽겠다, 이것도. 아이고, 잘 뛰어오는 거 간다, 이거. 아이고, 핥아주고 있어요? 핥아줘요. 회색아, 핥아주라. 점프하려고? 점프해. 점프해봐, 그러면. 아이고, 귀여워, 아이고, 귀여워. 응? 핥아주세요. 아이고, 핥아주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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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쟁이, 애교쟁이. 아이고, 애교쟁이, 애교쟁이. <laughs> 아이고, 애교쟁이. 아이고, 애교쟁이, 애교쟁이, 애교쟁이. 아이고, 애교쟁이, 애교쟁이. 양말 좀 벗자. 어? 아이고, 귀여운 거 봐라, 이거. 아이고, 귀여워라, 아이고, 귀여워라. 아이고, 귀여워라, 아이고, 귀여워라. 아이고, 귀여워라, 아이고, 귀여워라, 아이고, 귀여워라. 아이고, 이거 발 봐라, 발. 가려워. 알아, 긁어줄게, 긁어줄게. 아차차차, 아차차차차차차차차, 긁어줄게. 응? 가려웠구나, 너가. 응? 회색이. 아이고, 멋있다. 회색이 멋있다. 회색이 멋있다. 회색이 멋있어. 이리와, 흰눈 이리와. 흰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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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눈이. 잘 있어라, 이제. 회색이도 왔어. 아이고, 옷들 이제 가는 거 안 하고 또 웃기네. 응? 오늘 더 애교를 엄청 많이 부리네. 아이고, 귀여워 죽겠다. <laughs> 간다, 이제. 갈게, 빠빠이. 따라온대, 또. 간다. <laughs> 갈게. 따라오지 마라. 따라오지 마라. <laughs> 개냥이들. 간다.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 또 따라온다, 아이고. 저 멍멍이 있어서, 저 은동이 있어서 따라오다가 안 올 거면서.
어? 아? 회색이 흰눈이 따라올 거야? 따라온다고? <laughs> 집에 가자 그러면. 집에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짐 다 싸가지고. 아유 귀여워. 운동 운동 운동.